히브리서 기자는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두 번째 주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모세의 믿음을 통해서 교훈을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믿음은 애굽을 온전하게 떠나는 것이고, 두 번째는 믿음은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견디는 것입니다. 본문 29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하반부에 참았으며 라고 하는 말은 견디다, 끝까지 버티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40세 때 모세는 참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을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나 80세 때 모세는 끝까지 참고 견디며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수하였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얼마나 강팍했습니까? 아들이 죽기까지는 그 많은 재앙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완고하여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부려먹기 위해 놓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인간이 그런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올 때까지는 쉽게 깨닫지도 쉽게 바뀌지도 않습니다. 바로가 그렇게 한 것처럼 모세 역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을 끝까지 지켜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모세의 믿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어떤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눈으로 볼 수 없고 믿음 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그것에 대해서 증거하기가 불가능해도 끝까지 견디는 것입니다. 모세의 인내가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참으시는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시내산에서 만났을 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참고 견딘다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희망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하여 참고 견디지 못하는 것은 상대에 대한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래 참고 기다렸습니다. 노아는 산 위에 배를 만든다는 이유로 많은 조롱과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120년을 참고 견디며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자손이 많아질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25년 동안 믿고 기다렸습니다. 요셉은 13년을 참고 기다렸습니다. 무엇으로 그렇게 했겠습니까? 바로 믿음으로 기다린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믿고 기다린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에 대한 약속과 기대를 가지고 견디며 기다린 것입니다. 바로와의 영적 전쟁이 10번이나 진행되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린 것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사랑하고 위하였던 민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광야 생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은 원망과 불평입니다. 홍해가 있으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는데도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왜 계속해서 같은 음식을 주느냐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목말라 죽을 지경인데 쓴물이라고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차라리 애굽 땅이 좋았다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끝까지 참고 기다렸습니다. 모세가 재혼했다고 아론과 미리암이 비방합니다. 다 모세의 편이 되어주지 않아도 형과 누이는 내 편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참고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비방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남의 비방도 참기 힘들지만 가족의 비방은 더욱 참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그런 상황에도 참고 기다렸습니다. 어떻게 참고 기다릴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믿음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시면 모세의 온유함이 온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낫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믿음으로 참고 견디었다는 것입니다. 참고 견디는 것이 결국 믿음의 온전한 인격을 만들어줍니다. 디도서 2장 2절을 보시면 절제하며 경건하며 근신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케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1장 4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해도 인내하면 온전한 삶이 됩니다. 참지 못하는 삶은 온전을 이룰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를 받는 최초의 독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매일매일 도망을 다녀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붙잡히면 십자가에 처형을 당했습니다. 언제 자식들이 잡혀 죽을지 모릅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 2년도 아니고 40년을 그렇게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상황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견디고 참는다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은 견디게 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참고 견디며 믿음으로 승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굳게 믿음으로 참고 인내하여 승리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